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오늘은 감나무밭에 나와봤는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 감잎이 이렇게 나오고 감이 이렇게 한두 개씩 달렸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청도는 씨가 없는 감이고요. 어, 결실은 어, 잘 됩니다. <laughs> 그리고 나무는 수고는 높습니다. 그냥 자연 그대로 키우기 때문에 높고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어, 감나무 농사 지으실 때 농약방에서 주시는 영양제를 많이 섞어서 치시는데, 어, 그 감나무에는 영양제를 섞어서 주실 때 이것만한 게 없고요. 그냥 농약에, 농약사에서 주시는, 어, 영양제는 안 쓰시고 이걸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오늘, 어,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어, 농약을 치실 때, 어, 섞을 것은 바로 요소인데요. 어, 요소는 오월 초에, 그럼 유월 초에 이렇게 약 치실 때 함께 넣어서 치시면 좋은데요. 어, 유월 이후 칠월, 팔월에는 어, 넣어서 치시면 안됩니다. 그러니까 오월 달에 한번 치실 때 요소를 넣으시고 유월 달에 한번 요소를 넣어서 치시고 그 뒤로는 요소를 넣어서 치시면 안됩니다. 그러니까 요소는 어, 거진 질소죠. 그 왜냐하면 칠월, 팔월에 어, 이제 수확할 때, 감 수확할 때가 다 되지 않습니까? 구월 달에 수확을, 한 구월 달부터 수확을 하는데, 어, 그때 돼가지고 육, 칠월 달, 팔월 달에 요소를 넣어서 치게 되면은 질소가, 어, 과다하기 때문에, 음, 과일 이제 숙기가 늦어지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오월 달, 유월 달에 요소를 넣어서 약을 방제하는 이유는 감꽃 꽃받침을, 어, 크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어, 꽃받침을 키우기 위한 것인데요. 유월 중순까지만, 어, 유월 이후로는, 어, 꽃받침은 커지지 않고, 어, 과일만 커지죠. 음, 꽃받침이, 어, 이렇게 커질 때 꽃받침을 크게 키워 놓으시면 과일이 확실하게 커집니다. 어, 그리고, 어, 꽃받침 벌어짐 현상이나, 어, 과일을 조금이나마 크게 만들고 싶다면 요소를 넣어서 영양제로 치시면 좋고요. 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수확 시기가 다 되었을 때는, 어, 요소를 넣어서 치시면 되지 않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감나무를 치다가 이제 약이 남아 가지고 이제 자두 수확할 때 다 돼 가지고 아, 남은 약을 요소 섞어진 약을 어, 자두에 쳤다면 자두 수확 시기가 엄청 늦어집니다. 이제 따야 될 시기가 지나가지고 따야 되는데 못 따게 되면은 어, 많이 손해를 보겠죠. 그러니까 잘 판단하셔가지고 어, 약을 치셔도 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어, 집에 가가지고 얼마만큼 양을 얼마만큼 태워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집으로 가보시죠. 어, 이제 자, 집에 이제 왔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요소입니다. 하얀색이죠. 요거를 얼마나 넣느냐. 보통 어, 농약을 사시면 스물다섯 마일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영양제로 첨가했을 때 어, 여기 보시는 냉면 그릇 한 냉면 그릇으로 이렇게 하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대가 있지 않습니까? 뭐 공, 곡물 담는 대 정도 이렇게로 한 두 번 정도, 두 바가지씩 정도 어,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어, 꽃받침 이제 과실이 커지면서 꽃받침에서 이제 밑이 벌어지는 현상이나 이제 과일 커지는 데는 정말 좋으니까 어, 감나무에는 다른 영양제 쓰시지 마시고 어, 요소를 첨가하셔 가지고 오월, 유월에만 어, 넣어서 어, 치시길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